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서울 초역세권 DMC 가재울 아이파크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어, 오늘 알아볼 내용은 서울 신축 물량인 DMC 가재울 아이파크 분양 소식입니다. 우선 그 전에 언론들이 어떻게 발표하는지 한번 검색해 봤는데요. 어, 주요 세 개 동 규모의 주상복합단지, 그리고 전용면적 오구 타입, 구십이 가구 일반 분양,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으로 인한 고분양가가 눈에 띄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서울경제 이번 주 뭐 이천육백사십팔 가구 이건 아니고요. DMC 가재울 아이파크 관련해서 내용이죠. 그 다음에 DMC 가재울 아이파크 분양 예정 나오고, 그 다음에 DMC 가재울 아이파크 주거환경 열악한데 분양가는 이라는 그런 내용도 있고요. 음, 모델하우스는 DMC 가재울 아이파크가 개관하게 되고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서울 서대문구 남가좌동 이백팔십구 다시 오십사 번지 일대에 공급하는 DMC 가재울 아이파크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칠 층까지입니다. 그리고 소규모죠. 세 개 동의 이제 규모의 주상복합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파트는 전용면적 오구 제곱 이백팔십삼 가구 중 구십이 가구를 일반 분양하게 되었고요. 오피스텔은 전용면적 이십사 제곱에서 오십육 제곱 칠십칠 실 중 육십구 실을 공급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경의중앙선 가좌역 초역세권 단지인 점이 특징이거든요. 디엠씨, 어, 디엠씨, 그러니까 디지털 미디어 시티까지 차량으로는 십 분대, 그러면 시청과 광화문, 여의도 업무지구로 이십 분대에 도달할 수 있어서요. 직주 근접이 우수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가재울 초, 중, 고교 등은 걸어서 통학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팔 구역 아이파크의 전용 오구 제곱형 분양가는요, 당초 예상하기로 한 칠억 원대를 예상했는데 크게 웃돌았습니다. 어, 뒤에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그리고 향후 시세 차익이 어려울 전망이라고 하죠. 거의 그 주변 시세처럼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정부 규제 완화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지 않죠. 그래서 이제 시세대로 나온 거죠.
음, 그리고 DMC가재울 아이파크 분양 아파트에 대한 정보를 아시기 위해서는요, 네이버 초록창에 DMC가재울 아이파크라고 아래와 같이 검색해 보시면요, 여기 해당 홈페이지 DMC가재울 아이파크를 클릭하시면 홈페이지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래에 아파트 모집 공고 바로 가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실 수 있고요. 아무튼 저만의 관점으로 DMC가재울 아이파크 분양 아파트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견본주택 오픈 일자도 함께 모집 공고도 모집 공고로 나왔더라고요. 관람 일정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금요일부터 라고 하고요. 관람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십칠 시까지고요. 어, 견본주택 가시려면 위치가 이제 서울시 강남구 영동대로 사백삼십 IPARK 갤러리인데요. 견본주택 내 주차가 불가라고 하네요. 어, 삼성역에서 가깝습니다. 삼성역 이 번 출구로 가시면 여기 이제 IPARK DMC가재울 아이파크 주택 전시관이 있거든요. 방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의 전화는 일팔일일에 육공육이로 전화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 보실게요. 분양 일정에 대해서 주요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자면요. 유월 칠일 수요일 특공 청약 접수를 시작으로요. 유월 팔일 목요일 일 순위, 그리고 유월 구일 금요일 이 순위 청약 접수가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유월 십오일 목요일에 있고요. 해당 내용에 대한 그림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약 및 계약 등 주요 일정인데요. 이 부분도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 공급, 그리고 일반 공급으로 나눠지죠. 공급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급 내용 및 공급 금액인데, 어, 공급 위치는 이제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이백팔십구 다시 오십사 번지 일대고요. 공급 규모는 아파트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칠 층까지 삼 동 중 총 이백팔십삼 세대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일반 분양이 구십이 세대가 나왔습니다. 조합원 분양 물량 빼고요. 그리고 주차 대수는 총 오백삼 대, 아파트가 삼백사십구 대, 오피스텔 오십오 대, 판매시설 구십오 대, 노유자시설 네 대 이렇게 배정돼 있고요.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입주 일자는 추후 통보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규모 단지죠. 이백팔십삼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민영주택이고 공급금액 보실게요. 공급금액 어, 오구 제곱 A 타입, B 타입 이렇게 두 개 타입이고, A 타입은 십육 세대, 그리고 오십구 B 타입은 칠십육 세대 이렇게 분양이 되고요. 어, 보니까요, 가장 저렴한 게 칠억 칠천 삼십만 원, 그래서 가장 비싼 게 팔억 팔천 이백팔십만 원이더라고요. 그리고 거의 그러니까 칠억 후반에서 거의 구억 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약금은 십 퍼센트 계약시죠. 그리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그리고 잔금은 삼십 퍼센트로 자금 계획을 잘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사업개요 볼게요. 어, 대지 위치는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이백팔십구 다시 오십사 번지 일대고요. 세대수는 아파트 총 이백팔십삼 세대 중 일반 공급이 구십이 세대, 오피스텔 총 칠십칠 실 중 일반 공급이 육십구 실이라고 하고요. 전용 면적은 아파트 오구 제곱 A타입, B타입, 오피스텔은 A에서 G까지 일 룸, 어, 열한 개, 이 룸이 두 개 타입입니다. 시공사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고요. 시행사는 가재울 제, 가재울 팔 재정비 촉진구역 재개발 정비 사업조합이라고 하네요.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위치를 한번 봐봤는데요. 인근에 경의중앙선 가좌역이 있더라고요. 여기 가좌역 있죠. 그리고 여기서 한 넉넉 잡아 오 분, 빠르게 잡으면 한 이 분 이렇게 걸릴 것 같습니다. 이 분에서 오 분 사이에, 어, 삼 번 출구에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초역세권, 초역세권이죠. 그리고 거리를 직접 재보니까요. 여기 제가 재봤거든요. 네이버 부동산에서 시작점을 삼 번 출구로 해서 쭉 재보니까 나오더라고요. 도보 이 분, 자전거는 일 분, 총 거리는 한 백삼십 미터. 되게 가깝죠. 입지 환경 보시면요. 우선 특징이 가재울 뉴타운의 비전을 말하고 있고요. 가재역 초역세권으로 도보 오 분, 그리고 디엠씨 직주근접 라이프, 지하철 한 정거장으로 상암 디엠씨를 가까이 누리는 직주근접 특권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도보권 안심학군으로 단지 인근에 이제 가재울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도보거리 내에 있죠. 새로운 공간 스타일, 남다른 오피스텔 주거 환경이 있고 IPARK 브랜드 프리미엄이 또 있죠.
어, 여기 위치는 어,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좌역이랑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재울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가 위치하죠. 여기가 이제 가재울 뉴타운이죠. IPARK는 여기 있고요. DMC 가재울 아이파크는요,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보로 한 이, 삼 분이라고 설명드렸는데 오 분, 넉넉 잡아 오 분이면 진짜 그냥 거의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단지 여기 이제 세 개 동으로 돼 있죠. 단, 어, 단지 배치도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칠 층, 삼 개동 총 이백팔십삼 세대죠. 조합원 물량을 제외하고 구십이 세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세 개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삼 동으로 돼 있고요. 경로당이 있고요. 어, 놀이터, 놀이터 있죠. 어린이집 출입구가 있고요. 지하 주차장 출입구입니다. 그리고 아래는 이제 오피스텔 백삼 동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여기 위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면 정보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요. 아래는 이제 오구 타입, A 타입만 제가 봤는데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실 일, 안방이 있고요. 침실이 있고, 거실이 있고, 욕실, 뭐 다용도실, 부부욕실, 욕실이 두 개죠. 그리고 드레스룸 있고요. 이쪽으로 현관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여기 백일 동, 백이 동에 위치해 있고, 백삼 동은 오피스텔이죠. 그 외에도 뭐 오십구 비, 오피스텔 A부터 G까지 있으니까요. 해당 음, 사이트 홈페이지 알려드렸잖아요. 들어가셔서 자신이 원하는 그런 타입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문의 신청 자격인데요. 청약통장, 세대주 요건 등등 특별 공급이나 일반 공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기간은 일 년이죠. 특별 공급도 일반 공급도 동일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게 이제 어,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란 부분이죠. 그리고 가재울 아이파크 분양가 한번 보시면요.
음, 여기 오십구 에이 타입, 오십구 비 타입이 있죠. 여기 계약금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발코니 확장 금액은 별도죠. 그래서 한 저는 발코니 확장 공사비가 한 천만 원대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또 천칠백만 원, 거의 이천만 원 정도를 추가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음, 한 가장 비싼 데는 한 구억 원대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한 팔억 원에서 구억 원 사이죠. 그렇게 되면 네이버 부동산 통해서요, 주변 시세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주변 단지가 보시면 DMC 가재울 아이파크가 여기 있고요. 어, 북쪽, 북쪽으로 래미안 남가좌 이 차 아파트가 있고요. 남쪽으로는 월드컵 IPARK 일 단지 아파트 한번 비교해 보시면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인데요. 래미안 남가좌 이 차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은요, 최저가가 팔억 삼천만 원이었고요. 여기 낮은 가격 순으로 제가 클릭해 보니까 팔억 삼천만 원. 그리고 월드컵 IPARK 일 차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 최저가는 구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낮은 가격 순으로 하면 구억 삼천만 원이 가장 저렴하죠. 주변, 어, 주변 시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팔억 삼천에서 구억 중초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비규제 지역으로 풀리면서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으로 인한 오구 타입은 저렴한 것은 이제 칠억 후반대, 여기다 이제 발코니 확장 비용 추가하면 거의 팔억 초중반이 되겠네요. 팔억 초중반에서 구억 원대가 되겠죠. 주변 구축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주변 구축 가격이 책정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메리트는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비싼 가격으로 분양가가 산정, 산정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되어지는데요. 그래도 어떤 관점으로 서울, 서울 이제 지역의 경의중앙선 가좌역의 초역세권으로 신축 아파트가 분양하니까요. 관심은 한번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 비싼 분양 가격으로 책정되긴 했네요. 그리고 서울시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된다는 점, 그리고 팔십오 제곱 이하이기 때문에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입니다. 재당첨 제한 없고요. 전매 제한 위에서 알아본 것까지 일 년, 거주 의무 없습니다. 자금 계획은 각자 잘 세워보시길 기원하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입주자 모집 공고를 다운로드 한번 받아보셔서 쭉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내용도 간단하게 정리해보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제까지 알아본 어, 아파트는요, 서울 초역세권 DMC 가재울 아이파크 입주자 모집 공고였고요. 어, 세 개 동 규모의 주상복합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용면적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오구 타입만 분양하고 있습니다. 어, 구십이 가구가 일반 분양이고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으로 거의 주변 시세만큼의 어, 가격이 어, 분양가로 나왔죠. 물론 이제 주변의 구축 대비 신축이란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떻게 오늘 잘 보내셨나요? 저는 열심히 오늘 하루도 잘 지냈고요. 어, 이렇게 입주자 모집 공고 한번 공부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